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코로나십구 시대에 경계성 성격장애 슈퍼스타들의 어, 어, 행복에 대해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그 슈퍼스타들 중에는 그 경계성 성격장애가 많습니다. 어, 근데 과연 이들은 어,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요? 음, 제가 좀 고민이 돼서 어, 그 특별히 이제 그 로빈 반델로가 지은 그 스타는 미치다는 그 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가들 중에서 그 우울증에 좀 보통 사람들이 좀 많거든요. 기분장애가 보통 사람들 한 삼십 퍼센트인데 예술 쪽에 하신, 하신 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좀 이, 에, 좀 퍼센테이지 많은데 일 년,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그런 겪은 케이스가. 근데 이 우울증이 조금 더 어, 관련되면서 굉장히 좀 이 경계성 성격장애자들이 굉장히 특별히 이제 스타들이 많습니다. 슈퍼스타들이 많습니다. 짐 모리슨이라든지 커트 코베인이라든지 제니스 조플린이라든지 마릴린 먼로라든지 엘비스 프레슬리라든지 에, 다이애나 왕세자비라든지 이들은 굉장히 재능이 많죠. 또, 에, 또 여러 가지 매력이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이제 긍정심리학에 말하는 성격 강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에, 성격장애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은 에, 경계성격장애고 이로 말미암아 어, 사실은 어, 스타로 좋은 삶 산 같지만 다시 고통 속에 살다가 자살과 타살의 불분, 불분명한 그런 죽음도 많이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그들이 좋은 삶 살았느냐 이런 부분 참 애매하거든요. 왜냐하면 어, 자기의 재능은 굉장히 많이 발현했는데 그래서 자기 실현적인 절정계 경험인 몰입의 행복이 있어요. 자기 재능을 잘 발휘해가지고 어, 긍정심리에 말하는 그 자기 실현적인 몰입 행복이 있는데 인격장애, 경계성장애 때문에 어, 다른 부분에서 어, 뭔가 의미의 행복이랄까, 관계 행복, 특히 관계 행복 이런 쪽에서 굉장히 이제 문제가 생기고 어떻게 보면 또 성취 행복은 있었죠. 근데 이제 관계나 의미 행복에서 문제가 있었던 그런 그 성장이 있다는 거죠. 예컨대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의 전설적인 록밴드인 그 도어스의 짐 모리슨과 천구백육십 년대 록 무대를 흔들었던 그 히피의 여신 제니스 조플린 들은 모두 스물일곱 살에 약물 과다 복용으로 숨졌습니다. 록밴드 너바나의 커트 코베인 역시 이십일곱 살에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 마릴린 먼로는 사회공포증을 달래다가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숨졌고, 아, 물론 경계성 성장이 있었지만 그런 걸로 숨졌다는 거죠. 또 다이애나 왕세자비는 섭식장애와 추적망상, 자해충동에 시달리면서 어, 그런데 이 모든 이들이 다 경계성 성장애를 갖게 되는 거죠. 이 경계성 장애는 에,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마치 있잖아요. 예, 굉장히 관계에 대한 그리움이 굉장히 많으면서도, 그래서 그 사람 굉장히 사랑하면서도 굉장히 미워하고 관계에서 불안해하는. 예, 근데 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뭐냐면은 광장에서 한 여섯 살, 다섯 살, 일곱 살짜리 아이가 엄마를 잃어버렸을 때 느끼는 그런 공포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는, 어, 그래서 굉장히 관계에 대한 그 어릴 때 애착 이런 게 실패해서 관계에 대한 욕망이 강하면서, 그래서 굉장히 강하게 집착하면서도 또 그 사람이 또 막 좋아하다가 막 싫어하면 또 너무 싫어하고 이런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계성장애자들이 슈퍼스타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울증, 불안증 같은 심리질환이 대개 일시적이며 적당한 처치로 호전될 수 있는 반면에 성격장애자들은 일생 동안 지속되는 특징을 이제 보이는데요. 이들 중에서 심각한 질환이 바로 경계성 성장인 것입니다. 아, 자해 행위도 서럽지 않는 만큼 자기 파괴적이고 감정 기복이 심하고 공허감, 혐오감, 권태감에서 시달리죠. 그래서 뭐, 어, 신학자인 스탠리 하워스의 와이프도 경계성장했는데 그분은 이제 예술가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이런 걸 많이 했어요. 자기 파괴적이고, 어, 공허감과 혐오감, 권태가 많았죠. 그래서 삶에 대한 또 집착이 없어서 삶, 살아남는 일에 대해서 정상인처럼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철로에 앉아있기, 차가 다닌 도로를 건너가, 어, 다리 난간에 올라가 균형잡기 등 위험한 행동도 전형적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들은 굉장히 그 사실은 그 화려한 성취를 갖기 때문에 성취 행복을 누렸다고 하셨습니다. 긍정심리학에 말하면. 그리고 뛰어난 재능을 통해서 자기 실현적 몰입 행복을 가졌지만 관계 행복에서 굉장히 치명적인 어떤 약점을 갖고 있고, 또 어떤 뭔가 타자와 사회에서 공헌하는 그런 의미 행복에서 또 굉장히 좀, 어, 어려움 갖고 있어도, 그리고 긍정적 행복, 즐거운 삶 행복에서 굉장히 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 이 정신장애 분야 세계적 학자인 그 독일 괴팅겐 대학교의 정신과 전문의인 그 보르빈 반델로는 이런 성격장애 배후에는 인체의 보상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뇌 속에 작동하는 이 시스템은 말하자면 인체의 생존과 번식을 위한 장치인데, 이 시스템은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자연산 마약이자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과 도파민에 의해서 작동되는데, 엔도르핀의 의무는 보상 시스템을 작동시켜서 위기 상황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을 높이는 데 있다고 합니다. 예컨대 사람이 섹스나 음식 형태로 보상을 받으면 뇌 속에서 엔도르핀과 도파민이 분비되어 신경계가 행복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섹스가 강한 행복감을 주지 않는다면 껴안고 뒹구는 수고를 그리 자주 않을 것이고, 허기를 채우고도 만족감이 수반되지 않는다면 배고플 때 먹는 일을 쉽게 잊을, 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게임을 하는 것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분비되고 행복 호르몬을 얻기 위한 것이죠. 뇌의 보상 시스템은 면밀히 살펴보면 예술 창작의 기쁨과 성격장애의 연관관계도 분명히 음, 지는 점이 있습니다. 경계성격장애를 앓는 이들은 보상이 미뤄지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행복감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이 장애를 가진 이들이 치명적 마약에 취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계성장애자들은 이런 보상 시스템과 처벌 시스템을 과도하게 나타내기 때문에 음식을 먹어 생긴 만족감을 구토를 통해 없던 일로 만드는가 하면, 그래서 거식증도 걸립니다. 섹스 쾌락을 느낀 뒤에는 의도적으로 외로움을 타는 방법으로 섭취하게 합니다. 이들은 즉시 충족되지 않으면 금세 좌절하고 공격적으로 반응합니다. 이들의 최고 행복감은 도달, 어, 행복감에 도달하는 강력 방법은 뇌의 자연스러운 작동을 통한 엔도르핀 분비가 아니라 마약을 혈관에 직접 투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경계성장애자들이 이제 마약 중독도 많습니다. 때문에 이 스타들의 매력과 성격장애에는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예술 성취와 또 어떤 그 굉장히 왜곡된 방식으로 긍정적 성격을 가지고 잘 못 가지죠. 그리고 이제 약간 몰입 행복하시지만 이런 행복감을 얻기 위해서 절망과 불안, 자기 파괴 충동과 싸움에 피난 노력을 했다고 하셨습니다. 슈퍼스타는 심리 장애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런 장애 때문에 뛰어난 아티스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경계성격장애의 긍정적인 그 작동을 하시는데, 역으로 어, 그 이런 슈퍼스타들은 예술적 성취와 사회적 인정이 더 강력한 효과를 내는 일종의 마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중들은 이제 정반대 분열적이고 결정적 그들에게 그 때문에 열광하는데, 이 고통 속에서 핀 장밋빛 인생에 대한 열광, 자신들의 금지된 환상에 대해 만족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 이제 에, 이 슈퍼스타는 몰입 행복과 성적 행복에서 강점이 있는데 대중들은 성적 행복에서 약간 떨어지겠죠. 그리고 몰입 행복에서 떨어집니다. 그러나 많은 대중들은 그 슈퍼스타들의 드라마나 그 작품들을 통해서 관계 행복을 연습하기도 하고 또 의미 있는 삶의 행복을 또 연습하기도 하고 상대적으로는 긍정적 행복과 행복이 많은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한 슈퍼스타가 특별히 이제 경계성장애 슈퍼스타가 행복한 삶을 살았는가에 대해서 평가를 못 내리겠고, 다만 어, 저는 음, 음, 사실은 어, 어, 성적 행복과 몰입 행복이 있지만 그, 그토록 충만한 행복 가운데 사는 건 아니지 않느냐, 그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쉬운 마음이 있고, 또 슈퍼스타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기도 많이 하고 그들과, 어, 그들이 탕자의 길을 벗어나서 또 중풍병자 길을 벗어나서 예수님 품 안에서 어, 그들이 노려, 놓쳤던 관계 행복, 또 어떤 그 의미의 행복, 또 긍정적 행복을 회복할 수 있기를 저는 축복하고 기대해 봅니다. 네, 이상 오늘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